그럼 상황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도 매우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에. 그런데 성경의 상황 속에 우리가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될 수 있으면은 그렇게 보려고 많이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시대의 정형과 그 신앙인들의 삶이 있고 그들의 말하자면 믿음 세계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믿음 세계가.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이어가려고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걸 본받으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중세시대까지는요, 성경이 로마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로마어로. 예, 여러분 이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로마어는 사어이기 때문에 로마가 망하면서 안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못 읽었어요. 서민들은. 성경을 못 읽는 거예요. 사제들만 읽는 거예요. 로마 말을 자기들끼리만 공부하면서 아무도 못 읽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요, 사제가 풀어주는 것만 들어, 이런 거예요. 너희도 볼 수가 없지. 우리가 풀어줄 테니까 너희가 들어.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나중에 면죄부까지 팔고 있죠. 그죠? 성경과 너무나 먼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막 가는 거예요. 이 성경대로가 아니라 사람의 지혜대로, 사람의 방식대로 거룩한 어떤 능력과 이런 게 다 소실되고 말할 수 없이 타락하게 된 거예요. 말할 수 없이. 종교개혁은 뭐예요? 성경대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대로. 솔라 스크립투라라고 하죠. 오직 성경대로 해야 된다. 이러면서 개혁을 일으킨 거예요. 그러면서 했던 게 뭐냐면 성경을 번역한 겁니다. 모두가 다 읽을 수 있도록. 독일어 성경으로. 이 작업이 너무나 귀한 작업이에요, 진짜. 어떻게 말로 다 할 수 없이. 그 역사적인 거예요. 어, 여러분, 아, 천 년을 넘게 로마어로 된 거를 이게 정말 상상이 안 되잖아요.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랬어요. 그걸 다 번역해서 모두가 다 읽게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두가 다 우린 제사장이다. 만인 사제론이란 말이에요. 이게. 모두가 다 제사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다 하나, 다 성경 읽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깨닫게도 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은 들어오는 하지만은 이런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가까이 해야 돼요. 물론 이제 이해가 안 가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 하지만은 그래도 뭐예요? 계속 가까이 하면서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넘치게 된다. 그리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게 온전케 하렵니다. 온전케 한다고 되어 있죠. 그만큼 어때요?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온갖 지혜를 주시고 영감을 주시고 그 믿음의 세계, 은혜의 세계 안에 우리를 들어, 들이시고 깨우쳐 주시고 온갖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성경과 먼 사람이 아니라 성경과 가까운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